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빵식쌤입니다. 원래 오늘 여러분들과 만났어야 됐는데 계약이 미뤄지면서 또 여러분들과 만날 날이 미뤄져서 선생님은 몹시 속상한데요. 뭐? 더 신난다고? 놀랬죠? 계약이 미뤄졌다고 즐거워만 하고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벌써 청소년 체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일 번 가볍게 뛰기와 이 번 팔 운동 잘 따라해 보셨나요? 그럼 오늘은 세 번째 팔 다리 운동과 네 번째 가슴 운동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럼 선생님을 따라 청소년 체조하러 가봅시다. 우와! 아, 여기 무용실이었군요. 그럼 오늘 무용실에서 삼 번 운동과 사 번 운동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럼 먼저 삼 번 무슨 운동이라고요? 맞아요. 팔, 다리 운동이에요. 팔, 다리 운동 명칭 그대로 팔과 다리를 동시에 운동하는 동작이고요. 자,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하나 구령의 차렷 자세에서 왼발은 앞으로 나옵니다. 선생님 얘기했죠? 항상 청소년 체조 시작은 왼쪽이라는 거. 그래서 왼발을 먼저 내밀어 주시고요. 손은 차렷 자세에서 그대로 앞으로 내밀어 줍니다. 이때 몸의 중심은 여기 왼발에 최대한 실릴 수 있도록 약간 몸을 앞으로 이동시켜 주면서 팔을 내밀어 줍니다. 그 다음 둘 동작에서는 다리는 가만히 있고 팔만 내 옆구리로 왔다가 다시 차렷 자세죠. 차렷 자세로 왔다가 옆으로 벌려주면서 다시 몸의 무게중심을 뒤쪽으로 약간 둡니다. 그리고 셋 동작에 다시 팔을 내 옆구리 차렷 자세로 왔다가 몸의 중심을 앞으로 기울여주면서 팔을 앞으로 내밀어 주시고요. 넷 동작에서는 왼발을 차렷 자세로 당겨줍니다. 당겨주면서 손은 그대로 내 옆구리를 지나서 다시 옆으로 벌려줍니다. 그 다음 다섯 동작에서는 이번에는 반대발, 오른발을 앞으로 내밀어 주면서 팔은 다시 옆구리를 지나 차렷 자세죠. 한 다음에 오른발을 내밀음과 동시에 무게중심을 앞으로 기울여 주시고 팔을 앞으로 내밀어 주시고요.
여섯 동작은 반복입니다. 아까 둘 동작과 동일합니다. 차렷 자세로 왔다가 다시 옆으로, 이때도 무게중심은 약간 뒤로. 다시 일곱 동작, 그 다음에 여덟. 어때요? 어렵지 않죠? 그러면 선생님이 연속해서 보여주도록 할게요. 삼 번 팔다리 운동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여덟 구령은 차렷 자세라는 거 한 번 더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럼 벌써 삼 번 운동이 끝이 났어요. 어때요? 잘 따라 하셨나요? 어렵지 않았죠? 여러분들이 충분히 잘 따라 했을 거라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는 사 번 무슨 운동? 맞아요. 가슴 운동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사 번 가슴 운동은 여러분들 평소에 이렇게 움츠러져 있던 가슴을 활짝 펴지게 해줄 수 있는 운동이니까 여러분들한테 아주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근데 동작이 어려워집니다. 어려워지니까 선생님이 사 번 운동은 다리 동작과 팔 동작을 나눠서 설명해 줄 거고요. 그 다음 여러분들이 실수를 많이 하는 동작들이 있어요. 그 동작들을 한 번 더 설명해 줄 테니까 잘 기억하고 있다가 따라해 줬으면 좋겠어요. 자, 먼저 다리 동작입니다. 선생님 앞에도 얘기했지만 항상 차렷 자세에서 시작이고요. 항상 왼쪽 방향부터 시작입니다. 그래서 하나 동작은 다리 먼저 왼발 먼저 나가고 바로 오른발이 따라가 주는 동작입니다. 보세요. 하나, 둘 동작은 왼발만 옆으로 벌려주면 됩니다. 벌려주고 셋 동작에서는 다리를 왼쪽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몸이 돌아가겠죠. 그래서 시선은 내 왼쪽 방향을 바라봐 주시면 됩니다. 자, 다리 동작은 이제 끝이에요. 넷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으면 됩니다. 자, 다리 동작 보여줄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어때요? 다리 동작 쉽죠? 자, 이번에는 가장 중요한 팔 동작이에요. 자, 팔 동작은 차렷 자세에서 다리가 움직이기 시작할 때 손을 펴주시고요. 아래에서 내가 가는 방향으로 팔을 돌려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옆으로.
몇 번 돌리냐? 한 바퀴 반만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다리가 나가면서 팔도 같이 아래에서 하나, 그 다음에 둘 할 때 한 바퀴 돌아와서, 자, 둘과 동시에 셋을 할 때 몸을 돌리면서 팔도 같이 옆으로 펼쳐주시면 되고요. 이때 손바닥은 왼쪽 방향을 바라봐 주시면 되고, 가슴이 활짝 펴지도록 내 가슴을 최대한 펼쳐주시면 됩니다. 이게 셋, 넷 동작입니다. 어때요? 조금 어려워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다섯 동작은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자, 선생님이 연속해서 보여줄 테니까 한번 잘 봐주세요. 사 번 가슴 운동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동작에서 반드시 차렷 동작 잊지 마시고요. 자, 이제부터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동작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요. 가장 많이 실수하는 동작 보세요. 선생님이 분명히 다리는 하나, 둘, 요렇게 왼발은 두 번만 이렇게 벌려주면 되는데 이런 친구도 있죠. 자, 이렇게 많이 가면 안 돼요. 딱 왼발을 두 번만, 마찬가지 오른쪽 할 때도 오른발을 두 번만 이렇게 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또 많이 하는 실수, 선생님의 손은 얼마큼 돌린다고 했죠? 그렇죠. 한 바퀴 하고 절반, 한 바퀴 반만 돌리면 되는데, 자, 이렇게 많이 돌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물론 운동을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것도 있고 내가 팔 운동을 많이 하려고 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래도 선생님이 알려준 방식대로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일 큰 실수, 팔 운동 중에 나오는 두 번째, 선생님이 아래에서 내가 가는 방향으로 돌리라고 했는데 이렇게 반대로 돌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비웃고 있겠지만 자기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잘 기억해 주시고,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아래에서 내가 가는 방향으로, 그리고 항상 어느 방향 먼저? 왼쪽 방향 먼저 가야 된다는 거 절대 잊지 말아주세요. 이거 만약에 왼쪽부터 하지 않으면 아주 큰 사고가 날 수 있어요. 어떤 사고가 나는지 선생님 지금부터 보여줄 테니까 잘 보시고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자, 이 사고 나는 거는 혼자 하면 보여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동작을 도와줄 여기 진이를 소개합니다.
자, 진이와 함께 어떤 상황을 하는지 선생님이 보여줄 테니까 잘 보고 절대 이런 일이 없도록 해주세요. 자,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날 수 있는 상어입니다. 사 번 가슴 운동 시작. 하나, 둘, 셋, 넷, 음. 자, 보셨어요 여러분들? 자, 아주 큰일 나겠죠, 그죠? 자, 만약에 너무 세게 움직이면 친구나 혹은 자신이 다칠 수 있으니까 절대, 절대 항상 왼쪽 먼저 시작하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자, 오늘의 운동 세 번째 동작과 네 번째 동작, 세 번째 팔 다리 운동과 네 번째 가슴 운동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세 번째 동작과 네 번째 동작을 연속해서 보여주고 수업 끝내도록 할게요. 청소년 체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늘도 한번 잘 따라해 봐 주시고요. 마찬가지 네 번째 가슴 동도 살짝 뛰어야 되는 동작이 있으니까 너무 집에서 세게 뛰면 아랫집이 시끄러울 수 있어요. 세게 뛰지 마시고 가볍게 여러분들 몸 풀어준다는 생각으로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동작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